먼저 지금 뭐 우리 부천시뿐만이 아니고 다른 시도 마찬가지지만 어, 재정 문제가 좀 어렵다 이런 소리가 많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재정이 음, 상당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 재정력을 어떻게든지 회복하기 위해서 재정 확충 계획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세수는 뭐 어느 정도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그 쓰는 거를 좀 아껴야 되겠다. 그래서 앞으로 한 오 년간 이백삼십오억 원 정도를 절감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정 운영이 좀 원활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계획으로만 보면은 세출에서 한 칠십이억 원을 좀 절약해보고 세입에서는 그 지방세와 세수입을 포함해서 한 오십칠억 원 정도를 그 세입 확충 효과를 가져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추진 계획으로는 뭐 절감에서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그렇게 하면서 어, 모든 분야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절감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의무적 절감 그 상한선을 오 퍼센트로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 절감 추진에 있어서는 음, 각 부, 부서에서도 어, 굉장히 다른 때와는 다르게 올해가 어, 원년이 되도록 그렇게 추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그 자체 수입을 최대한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올해 그 지방세가 삼천백오십칠억 원으로 세입 계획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삼십이억 원 정도를 더 추가해서 어, 세입 확보를 하도록 하고, 세수입도 팔백십육억 원이 지금 잡혀 있는데 한 이십오억 원 정도 올해 어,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 보조금이나 위탁금 등에서 어, 도 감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민간 위탁금과 보조금 뭐 이런 걸 다 합하면은 총 우리 시에 한 백칠십 개 사무가 되고 거기에 대한 그 보조금 위탁금이 한 천칠백팔십오억 원 정도 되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에서도 우리가 그 같이 산하기관이나 이런 데서도 위탁기관, 보조금 받는 기관 이런 데서도 같이 그 예산 절감에 동참해야겠다 이런 추진입니다. 그래서 그 각 그 보조금이나 위탁금에서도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어, 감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 아래 이제 우리가 이제 평가도 해서 그 잘하는 부서는 아주 시상도 하고 부진한 부서는 어, 독려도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안건으로 그 고액 체납자에 대한 특별 징수단 발대식을 해서 우리가 고액 체납자에 대한 그 징수율을 높여나가겠다 이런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백만 원 이상 고액 체납자를 뽑아보니까 구백오십 명입니다. 구백오십일 명에 그 이백팔십이억 원 정도 그 지금 고액 체납자로 분류가 돼 있는데, 우선 뭐 잔돈푼 걷는 것보다 큰 돈 안 낸 분들을 따라다니면서 좀, 어, 아주 좀 강하게 징수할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 이 필요하면은 가택 수색까지도 하고 동산이나 뭐 장롱에 들어있는 귀중품이라도 압수해서라도 올해는 고액 체납자를 좀 중점적으로 관리해서, 음, 체납을 좀 줄여나가겠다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그 물가 안정 등 그 다가오는 설 명절 대책 추진입니다. 어, 물가 안정 대책 그 상황실도 운영하고 가격 표시제나 그 국산품이 아닌 거를 수입품을 국산품으로 파는 거 이런 거 서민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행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단속도 하고 전통시장의 그 안전점검도 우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겨울철을 맞아서 여기저기서 이제 화재 사건도 많고 이런데, 어, 거기에 대한 안전도 한번 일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천시에는 스무 개 그 전통시장이 있는데, 음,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가 안정 그 캠페인도 우리가 직원들과 함께 역 주변에서 하도록 하고, 그 우리 부천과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도시들이 있습니다. 그 자매도시에서 와서 하는 농축수산물 직거래 장터도 이월 십이일부터 십사일 토요일까지 삼 일 동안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끝으로 그 부천시 우수 생산제품을 발굴해서, 어, 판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지금 한 분 나눠드린 거 있죠? 그 이런 전단인데 우선 그 저희가, 어, 열일곱 개 품목에 대해서 이렇게 홍보물을 작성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각 단체에다가 이메일로 발송하고 또 전단으로 필요한 데는 전단으로 드리고 하거든요. 취지는 이렇습니다. 우리 부천시에서 생산되는 제품을 우리가 설 명절에 뭐 시골 내려가거나 아니면 뭐 같은 회사 가족들에게 선물하거나 이럴 때 우리 부천시에서 생산되는 아니면 또 우리 부천시에 있는 전통시장에서 생산되는 특색 있는 상품을 선물하자 이겁니다.
부천의 명소, 브런치 카페 커피 전문점 베스코. 이백오십 평의 국내 최대 매장에 걸맞는 다양한 테마형 독립공간. 베스코의 모든 좌석은 룸 형식으로 되어 있으며 격조 높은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서비스 면에서도 최고를 지향하는 베스코. 직접 구운 베이커리가 무료로 제공되는 등 차별화된 서비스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일류 바리스타가 내리는 양질의 커피와 다양한 수제 브런치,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
이젠 양꼬치 구이가 대세! 연하고 부드러운 양꼬치 구이를 드시고 싶다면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으로 고고! 전 세계 미식가들을 울린 양꼬치 구이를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에서 일만 원대로 즐기세요. 언제나 신선한 재료만을 선별, 고객들께 깔끔한 맛을 선사하는 곳, 연길 양고기 전문점. 주차장이 완비된 백여 평의 쾌적한 분위기에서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함께 단백질이 풍부해 건강식으로도 유명한 양꼬치 구이를 즐기세요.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 맛. 생후 일 년 미만의 램만을 사용해 부드러운 육질이 가득. 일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양꼬치 구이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언제나 최상의 맛과 품질, 고객 제일주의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꼬치 구이 외에도 양갈비, 연변냉면, 연변순대, 청도맥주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은 부천 북부역에서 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삼이 육오이 삼삼육삼.